자, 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아, 지금 이 사활 문제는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데요. 예, 백이 이렇게 젖혀가지고 이 흑돌을 잡으러 온 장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어떻게 해야 살 수 있느냐 이건데요. 여기서 흑이 이걸 틀어 막으면은요, 백이 젖히고 막으면은 요렇게 둬서 요거는 이제 흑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마찬가지로 이제 흑이 이쪽으로 이렇게 빠지는 이런, 이런 수도 있는데요. 요걸 둬도 마찬가지로 백이 밀고요. 단수 치면 이렇게 둬가지고 요 흑돌이 자, 오궁도화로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이 안에서 살기 위해서는 뭐 이 A나 B로 두는 거는 오궁도화로 잡히는 게 너무 뻔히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급소를 만들, 이렇게 한번 둬보면은, 야, 여기서 백이 어디를 두느냐. 예, 이때 백이 이제 치중, 오, 이 재미난 게 백이 치중으로 오면은요, 흑이 요렇게 둬가지고 이거 살게 됩니다. 백이 치중하면은 맞고요. 단수 치면 여서 요 형태는 살게 됩니다. 자, 그런데 흑이 이거를 두면은 중요한 건 안에 궁도가 너무 좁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백이 이렇게 둬가지고 이거 두면 치중하고요. 한지우를 만들면은 또 바깥에서 이렇게 막으면은요, 밀고 이렇게 둬가지고 요거 흑이 잡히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반대쪽으로 두는 것도, 예, 백이 이렇게 둬버리면 흑이 살지만 뭐죠? 이 장면에서 밀어가지고 이거를 두면은, 예, 흑이 살 수 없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형태는 이제 귀에서 흑이 수를 내야 되는데 어떻게 수를 낼 거냐, 어떻게 수를 낼 거냐, 이것이 아주 중요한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귀에서 수를 내라고 하면 막 이제 이렇게 끼우는 거, 끼우는 거 먼저 이제 생각을 할 가능성이 많은데요. 뭐 지금 이거는 뭐 이렇게 이제 백이 받아줘 가지고요. 뭐 아무런 수도 나질 않습니다. 이걸 이제 끊으면은 여기서도 이제 백이 잘 받아야 되는데 요렇게 두면 큰일 납니다. 요거 두면은 요건 큰일 나요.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백이 뒤로 받아야 되는데 이거 아무것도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의 첫 번째 수, 이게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눈치를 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게 좀 비슷한 형태의 유형의 문제들이 많죠. 네, 이렇게 이제 귀 쪽에서 수를 내는 경우 또 아주 특이한 이런 장면인데 지금은 마지막까지 출기를 정확히 잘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는 일단 흑이 이곳을 이렇게 찝는 수가 아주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흑이 여기를 찝으면은요, 이제 백은 뒤에서 이렇게 단수를 칠 텐데 요때 바로 흑이 이 한 점을 키워서 이렇게 두는 수, 이게 꼼수 같지만 굉장히 좋은 수예요. 왜? 백이 지금 이렇게 이제 단수를 치면은 이렇게 뭐 단수 치고 따낼 때 막아가지고 흑이 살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이제 꼼수 같아 보이는 수인데, 음, 이때 뭐가 있느냐? 이때 뭐가 있느냐?
자, 여기서 그렇다고 하면 이제 백이 이렇게 이으면 어떻게 될까요? 요거를 이으면. 자, 이때는 이제 흑이 슬그머니 넘어갑니다. 계속해서 백이 이어, 이으면은 흑은 이렇게 요렇게 빈 삼각으로 꼬부리고요. 요수가 아주 좋죠. 먹여칠 때 이렇게 예, 웅크려서 한 집을 만드는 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치중을 하면 흑이 뒤에서 차단을 하고요. 따내면은 요렇게 둬가지고 이 한 점을 잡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백이 여기서 요런 거를 먹여치면 어떻게 될까요? 요걸 두고 흑이 따낼 때 요렇게 오면은, 예, 이거를 이제 두면은 흑이 바로 요렇게 끊는 수가 있, 있는 거죠. 지금 이게 귀기 때문에 바로 수가 나게 됩니다. 계속해서 만약 백이 단수를 치, 치면은 이걸 늘고요. 일대 끊고 뭐 이렇게 두면은 이건 끝까지 안 하셔도 아시겠죠. 뭐 백이 단수 칠 때 이것만 따내더라도 예, 이렇게 수가 나게 됩니다. 근데 흑이 따내면은 또 이제 이게 골치 아파지는데, 예, 백이 이렇게까지 막 이런 식으로 독하게, 야, 이렇게 잡으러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게 진짜 겁이 나는 상황이다. 예, 사실 이건 좀 외로 귀찮아 성가실, 성가실 수도 있어요. 또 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아예 이것까지 그냥 나가시는 게, 예, 좋습니다. 예, 그럼 이제 백이 단수 치면 이제 요거 졸졸졸 하면은 뭐 이거는 이렇게 백이 안 되죠, 인간적으로. 요거 단수 쳐도 이렇게 특이 두고 따내고 요때 있는 거 잊질 말고 그냥 요렇게 두면 살아버립니다. 예, 그래서 요렇, 요렇게만 둬도 뭐 이게 살 것 같긴 한데, 예, 요거는 이제 또 막 잡으러 오는 게 있으니까 어쨌거나 이 끊기는 게 되면은 이게 이제 흑이 산다 이거예요. 이건 좀 말도 안 되는 억지고요, 백이. 자, 그렇다면은 이제 이렇게 무조건 이게 사는 거냐? 요렇게 그럼 바깥에서 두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 되느냐 이건데, 요것도 흑이 이렇게 빠지는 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찌르면은 흑이 틀어막고요. 요거 이제 붙이면은, 예, 침착하게 이걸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백이 여기에 있는데 요때 이제 끊어버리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거 막 백이 이렇게 안간힘을 써도 요거 특히 이렇게 따내기만 해도 이거 진짜 이번에는 따내면 이제 살게 되는 거예요. 귀에서. 요건 귀에서, 예, 흑이 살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여기서 요렇게 치는 건 어떻게 될까요? 이쪽으로 단수 치는 거. 예, 요거 좀 이제 헷갈리게 하려고 하는 건데, 이때는 흑이 늘고 백이 이을 때 여기를 빠지는 수가 선수가 됩니다. 계속해서 백이 이어야 되는데, 이어야 되는데 흑이 단수 치면 흑이 살게 되죠. 그래서 요 형태가 안에서는 흑이, 흑이 진짜 자체로는 못 살거든요. 근데 요 찝는 수, 요 찝는 수를 두면 이 흑이 살게 됩니다. 계속해서 뭐 백이 단수 치면 여기 두 빠지는 수가 아주 좋아가지고 뭐 이렇게 넘어갔을 때 백이 이 끊기는 약점을 보강하는 틈을 타서 이렇게 이제 흑이 중앙에서 한 집을 만들고 바로 요 흑돌 석점을 예, 자충으로 활용해서 예, 흑이 멋지게 살아버리는 이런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어떻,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이제 귀를 잘 활용해야 되는 이러한 문제인 거예요. 자, 이 형태 어디서 많이 본 것 같기도 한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기도 한데요. 지금 흑은 중앙에 한 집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흑이 이 아래쪽에서 이렇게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기도 한데, 자, 여기서는 뭐 흑이 둘 수 있는 게 요걸 이제 단수 치고요. 백이 이을 때 요런 식으로 두는 거. 이걸 두면 어떻게 됩니까? 이때는 뭐 그냥 백이 붙여가지고 이게 안 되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이렇게 이제 두면은, 예, 여기 두면 어떻게 되냐. 자, 이걸 흑이 이렇게 두면은 백이 치중을 합니다. 그럼 흑이 막을 때 또 먹여치고요. 따내면은 요거를 둡니다. 그리고 이렇게 따내면 찝어가지고 이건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되는데, 잡히게 되죠. 그래서 흑이 고민을 하기 시작해요. 아, 이거 두니까 이 치중하는 게 너무 날카롭네 이러면서. 자, 그렇다고 흑이 이제 이렇게 두면은 이게 이제 양수 겸장 같아 보이지만 여기에 한 집 내는 거랑 단수쳐 이렇게 막아서 한 집 내는 게 있죠. 요거 두면은 요렇게 흑이 한 집을 내겠다. 근데 이거는 백이 이쪽으로 두면은 이제 요 자리랑 여기가 에이비 맞고기가 됩니다. 백이 이으면, 흑이 이곳을 이으면 백이 찝고요. 이쪽을 이으면 찝어서 이제 잡으러 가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은 이렇게 붙이고 혹 이걸 먼저 하나 해둡니다. 그럼 이렇게 두게 되는데, 이렇게 두게 되면 이제 절묘하게 패가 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야, 이러면서 내가 어, 잘 뒀다. 어, 나 역시 바둑을 잘 둬 이러는데 이 장면에서는 너무 어처구니 없게 흑이 사는 수가 있어요. 진짜 어처구니 없게 사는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 자, 흑이 이거를 두고요. 막았습니다. 백이 치중을 했잖아요. 여기서 살 수가 있습니다. 흑이. 뭐냐. 이거를 틀어 막고요.
백이 여기를 먹여칠 때, 예, 요것도 하나 따줍니다. 이렇게 두면 이제 보이시나요? 정답이? 따내는 거 아니니까 정답이 하나밖에 없잖아요. 둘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 있는 거죠. 계속해서 백이 아무리 이렇게 해도 결국에 이 흑을 잡기 위해선 따낼 수밖에 없는데, 요때 이렇게 끊어버리면은 요 백이 잡히면서 이제 흑이 중앙에 있는 한 집과 요 끊어 잡은 거 한 집에서 두 집으로 살게 되는 거죠. 나가면 따내고 단수 치면 이렇게 이어가지고. 야, 그래서 이 형태가 정말 멋진, 멋진 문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진짜 멋지지 않습니까? 음. 자, 지금 이 형태, 이 형태도 아까와 비슷한 형태인데요. 흑이 고민이 많아요. 여기서 이제 패를 할 거냐, 아니면은 살릴 수 있냐, 이걸 잘 판단을 해야 되는데, 흑이 패를 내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 두면 이제 패를 만들 수 있어요. 뭐 이렇게 백이 따내면 패고요. 뭐 이걸 따내면 있고, 따내서 패가 되고, 또 여기를 따내면은 이거 따내고요. 단수 치면 이을 때 또 따내서 마찬가지로 패가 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예, 패를 만드는 건 너무 쉽지 않냐. 이걸 따내도 마찬가지로 패가 나는 겁니다. 물론 아까가 조금 더 이득이긴 하네요. 자, 그런데 이 장면에서 흑이 아주 간단하게 이 흑돌 전체를 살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 백이 이렇게 단수 쳤을 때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치중, 치중이 너무 빤히 보입니다. 백이 그냥 따내는 건 있고, 예, 요거 이제 직사궁으로 흑이 살게 되죠. 그래서 이제 흑이, 백이 요렇게 치중을 하는데, 흑이 이으면은 이제 밀고 들어가겠다 이거죠. 자, 아까와 좀 비슷한 유형의 문제인데, 흑이 막으면은요, 백이 먹여치고요. 따낼 때 또 슬그머니 먹여칩니다. 여기서 당연히 이제 흑이 이걸 따내면 요렇게 백이 따내가지고 잡히게 되는데, 여기서 한 오 초만 생각을 해보면 정답이 보이실 겁니다. 찾으셨나요, 여러분? 그쵸? 바로 흑이 여기를 잇는 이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 형태도 아까 문제와 똑같은 이 후절수인데요. 예, 후절수. 예, 바둑에서 이 아주 후절수는 이제 신비로운 이러한 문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